안녕하세요. 치유상담사 안드레입니다. 오늘은 상담의 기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기본은 먼저 경청, 이해, 수용, 공감, 자기개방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것은 상담의 기본이 되기도 하지만 인간관계의 기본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나아가서는 사회생활의 기본이 되기도 합니다. 경청한다는 것은 듣는 거잖아요. 그 순간에 멈춰서서 귀를 활짝 열고 이렇게 집중해서 들어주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해한다는 것은 어? 무슨 상황이니? 무슨 사건이 있었니? 슬펐니? 기뻤니? 혹은 당혹스러웠니? 아니면 행복하니? 이렇게 이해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는 것이 있다면 더욱더 좋겠죠. 그리고 수용하는 거예요. 수용이란 받아들이는 것이고 끌어안는 마음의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마음의 문을 열고 대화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끌어당겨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열겠죠. 그 다음 단계로 공감하는 단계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 정말? 어, 맞나? 어머, 세상에 그래? 어쩜 대단한데? 이렇게 맞장구까지 쳐주면서 공감하고 리액션 한다면 상대방은 아마 더 신나서 마음껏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나아가서 어, 자기 개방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때 경청, 이해, 수용, 공감, 자기 개방 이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어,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한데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자기를 더 개방하는 이 단계까지 나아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데 워낙 마음의 여유들이 없다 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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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듣고 있어, 말해, 어, 말하라고 이렇게 종용을 하다 보면 아이 정말 말할 맛 안 난다, 에이 찐맛 없어, 어, 말할 맛이 똑 떨어져 이렇게 하면서 어, 우리 그건 물론 마음의 생각이겠죠. 그러면서 이제 더 깊은 차원의 대화까지는 나아갈 수 없게 되고 마음을 접게 되는 거예요. 그 우리가 또 상대방이 말하도록 놔두지 않고 또 낚아채서 내 생각에는 말이야 이러면서 자기 얘기를 마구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건 좀 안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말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허락해 주는 것, 이것이 참 필요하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까지 우리가 잘 전달되어지지 않는다면 어, 그냥 알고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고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이에요. 어, 우리가 입술의 대화를 할 것인가, 머리의 대화를 할 것인가, 가슴의 대화를 할 것인가. 입술의 대화는 입에 발린 말이죠. 저, 즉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괜찮아, 잘 지내, 어, 뭐 그럭저럭 이런 것이 입술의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의 대화가 있는데 이건 똑똑 대화예요. 지식의 대화가 되는 것이죠. 어, 뭐 상황에 의하면, 연구에 의하면, 자료에 의하면, 요즘 추세면, 이런 것들은 머리의 대화이지 가슴의 대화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단계를 넘어서서 가슴의 단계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가슴의 단계까지 나아가는 대화는 뭐냐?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동심결, 예, 한 마음으로 묶어주는 것이죠. 이 동심결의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깊고 높은 차원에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그 영혼의 대화라고 할 수 있죠. 즉, 영혼의 대화는 무언의 대화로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꼭 말로 해야 하나, 눈빛만 보아도 알지. 예. 말로 되는 대화가 있고 말로 하지 않아도 되는 대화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영혼의 대화이면서 무언의 대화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깊은 차원의 대화이면서 평생 기억에 남는 대화가 될 수 있고 오랫동안 마음에 새겨지는 메시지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때 제가 그 아주 어린아이를 치유한 그 사례가 있어요. 치유 상담한 사례가 있는데, 어린아이하고 무슨 상담이 되겠습니까? 상담은 하는데 어떤 상담이냐? 영혼의 대화, 무언의 대화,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어, 흔히 아는 것처럼 경청, 이해, 수용, 공감, 자기개방 이 단계를 싹 배제하고 영혼의 대화, 무언의 대화, 눈빛 대화 여기까지 건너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과정들이 각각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인간관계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어, 자기와 비슷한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순식간에 확 가까워지는 사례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 아이를 치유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뭐냐 하면, 그 꽤 부잣집 도련님이셨는데 그 먹지도 않고 잘 웃지도 않고 애가 전혀 활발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해봐도 도저히 병원에 가서 알아보아도 특별한 이상 증세는 없는 것이에요. 결국 뭐겠습니까? 마음의 문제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제 소개를 받아서 저희 치유상담센터에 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를 치유 상담하는데 어, 내가 너를 이해한단다, 너를 수용한단다, 네 마음의 생각들을 내가 공감해, 이렇게 하면서 눈빛도 마주보고 가슴도 도닥여주고 머리도 쓰담쓰담하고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이 아이의 마음이 움직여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는 들썩들썩거리더니 눈물 줄줄 흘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눈물이 조금만 흐르고 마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눈물이 많이 흐르든지 눈물이 줄줄 흘러서 귀 속으로 계속 흘러 들어가고 목덜미에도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크리넥스로 눈물을 계속 닦으면서 마음을 도닥도닥하고 눈빛 마주치고, 아이야, 너 마음속에 있는 아픔과 고통이 무엇이니? 내가 그것을 이해한단다. 네 마음을 열어서 내게 보여다오. 이런 무언의 메시지였죠. 그러던, 그랬더니 그 아이는 계속적으로 울기만 하는 거예요. 덜썩거리면서. 아니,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옆에 계시던 분이, 아니 무슨 애가 이렇게 눈물이 많이 나냐고, 이러다가 얘 탈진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염려스러운 음성으로 어, 걱정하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저의 대답은 이것은 이 아이 속에 있는 마음의 고통과 아픔, 독소를 눈물로 흘러보내는 과정이니까 염려하시지 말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이 아이는 계속적으로 치유되어져 갔고 또 편안해져 갔어요. 그리고는 깊은 잠을 자고 어, 부모님의 손에 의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그 치유가 이루어졌고요. 나중에는 꽤 건강한 아이로 자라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어, 결론은 피아노도 잘 치고 태권도도 열심히 하고 그림도 잘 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너무너무 자기 안에 있던 잠재되어 있고 억압되어 있던 그런 재능들이 개발되어지기 시작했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예, 자기 속에 있는 그 마음의 깊은 안타까움과 억울함과 분노, 이런 것들을 눈치채 주는 그 과정이 치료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이 아이에게 과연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걸까? 이렇게 짚어보면 부모님들이 다 일하는 전문가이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손에 의해서 길러져야 했던 그 형편이 아이를 마음껏 수용하거나 이해하거나 받아들여지거나 사랑, 충분히 사랑받지 못했던 그 과정들이 이 아이에게 아픔과 슬픔, 고통이 되어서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증상으로 나타났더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얼마나 다행이에요. 이 아이가 치유받을 수 있었던 것은 축복이죠. 만약에 어릴 적에 그 고통이나 아픔, 충분히 사랑받지 못했던 그 상태대로 자라게 된다면 청소년 시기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그것은 <laughs> 다음번 영상에서 제가 상세하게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그 치유받았던 그런 좋은 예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 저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영혼의 대화를 하는 것, 무언의 대화를 하는 것 너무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혹시 영혼의 대화, 마음의 대화, 그리고 무언의 대화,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동심결의 그 상태, 이런 대화를 언제 해보았는지 까마득하지는 않습니까? 에, 여러분들도 그 입술의 똑똑 대화, 통계에 의하면, 뭐 정보에 의하면 이런 대화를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혹시 머리의 대화, 그리고 가슴의 대화까지 못 가는 그런 상태로 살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예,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이라도 이해, 수용, 경청, 공감, 그리고 자기 개방, 이, 여기까지 나아가서 주변과 내 가까이에 있는 분들과의 건강한 관계가 하루속히 회복되어져 어, 어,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